안녕하세요. 산업이 발달하면서 미세먼지나 환경오염으로 공기의 질이 너무 나빠지면서 호흡기 질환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호흡기 질환 중에 현대의학으로 치료가 잘 되지 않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 보통 COPD라고 하는데요. 이 만성 폐쇄성 폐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폐와 관련된 구조를 간단히 보면 허파라고 하는 폐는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가스 교환을 하는 중요한 장기인데요. 본인을 중심으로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고, 오른쪽 폐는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위쪽은 위엽, 가운데는 중간엽, 밑에는 아래엽이라고 해서 세 부분으로 되어 있고, 왼쪽 폐는 위엽, 아래엽으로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사람의 호흡기는 코와 입을 통해 후두와 기관으로 연결되고, 기관은 왼기관지와 오른기관지로 나누어집니다. 기관지는 계속해서 가지치기를 해서 가느다란 세 기관지를 형성하고, 세 기관지 끝부분에는 가스 교환이 일어나는 허파꽈리가 위치합니다. 이 중에서 비강, 비인두, 구인두를 거쳐 후두까지를 상기도라고 하고, 후두 이하부터 가스 교환을 하는 꽈리 모양의 폐포까지를 하기도라고 합니다. 기관은 가슴 가운데서 좌우 주기관지로 갈라지고 점점 더 가느다란 세 기관지로 갈라지고 마지막에는 약 3억 개에 달하는 폐포에 이르게 됩니다. 이렇게 구성된 폐포는 가느다란 혈관이 그물 모양을 이루며 폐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입과 코를 통해 들어온 외부의 공기는 기관지를 거쳐 폐포에 도달하게 되고, 폐포에서 공기 중의 산소가 체내로 들어오고 몸 안에서 생성된 이산화탄소가 배출되는 가스 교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는 것은 인체 해로운 입자, 담배가 대표적인데요. 또 가스에 자주 노출되면서 발생하는 폐의 비정상적인 염증 반응으로 회복이 힘들 정도의 상태로 점점 악화되면서 숨을 쉴 때 공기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한 것을 특징으로 하는 호흡기 질환입니다. 만성염증은 작은 기도의 구조를 변화시키고 폐쇄를 일으키고 염증에 의해 유발되는 폐 조직의 파괴로 폐포가 소기도에 붙어있지 못하게 됩니다. 또 폐 탄성의 감소가 동반되어 결과적으로 숨을 내쉴 때 작은 기도의 내경이 열리지 못하기 때문에 공기 흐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답답하고 숨쉬기가 고통스러운 상태가 됩니다.
염증이 오랫동안 지속되어 기관지벽이 두꺼워지고 점액 분비가 늘어나거나 폐포가 얇아지고 늘어나 숨을 내쉴 때 공기가 충분히 빠져나가지 못해 호흡곤란을 일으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원인은 대개 장기간 독성 가스나 입자에 노출되어 발생하는데, 마치 우리 피부의 심한 흉터가 사라지지 않는 것처럼 기관지와 폐포 구조의 영구적인 변화를 초래해서 일반적인 화학적 합성 약물로는 호전되지 않고 영구적인 폐 기능의 저하를 유발하게 됩니다. 일상생활에서 독성물질을 지속적으로 흡입하기란 쉽지 않지만 담배를 피우는 사람의 경우 약 4천여 종류의 독성 화학물질을 마시게 됨으로써 기관지와 폐의 손상이 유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의 약 80-90%가 흡연에 의해 발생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흡연 이외에도 여러 내부 요인들과 환경 요인들의 복잡한 상호작용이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발생시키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내부 요인으로는 유전적으로 알파1 안티트립신이라는 효소의 결핍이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고, 기도 과민 반응이라든가 임신 중 태아 시기의 폐 성장이나 출산 시 몸무게, 그리고 유년기의 노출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환경 요인으로는 첫째, 흡연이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 흡연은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가장 중요한 원인입니다. 비흡연자에 비해 흡연자에서 호흡기 증상의 발생과 폐기능 이상 소견을 더 자주 볼 수 있고, 폐기능의 연간 감소 속도도 빠르며 사망률도 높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흡연량에 따라 직접적으로 비례합니다. 하지만 모든 흡연자가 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으로 발전하지는 않는 것으로 봐 개개인의 유전적인 요인들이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발생 위험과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흡연자 중에 만성 폐쇄성 폐질환으로 발전되는 비율은 보통 15에서 20% 정도로 추정됩니다. 두 번째로 석탄 분진이나 화학약품을 취급하면서 증기나 연기, 자극물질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흡연과는 별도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실내외 공기 오염인데요. 요즘같이 미세먼지에 자주 노출되거나 환기가 되지 않는 주거지에서 조리와 난방으로 사용하는 유기물 에너지 연소로 인해 발생하는 실내 공기 오염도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발생과 관련됩니다. 증상으로는 기침인데요.
보통 만성 폐쇄성 폐질환 발생의 첫 번째 증상인 만성기침은 처음에는 간헐적입니다. 나중에는 매일 나타나고 때로는 온종일 지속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야간에만 기침이 있는 경우는 드뭅니다. 두 번째는 객담 배출인데요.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들에서는 흔히 기침 발작 후에 소량의 끈끈한 객담이 나옵니다. 세 번째는 호흡곤란인데요. 호흡곤란은 대부분의 환자들이 병원을 찾는 이유이고 이 질환과 관련된 장애나 불안증의 주된 원인입니다. 호흡곤란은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폐 기능의 악화로 호흡곤란이 더욱 증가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천명음과 흉부 압박감인데요. 비교적 비특이적인 증상이고 날마다 또는 하루 중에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천명음이나 흉부 압박감이 없다고 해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아니다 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치료제로 현재 병원에서 쓰는 것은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정도밖에 할 수 없는데요. 호흡이 곤란하면 기관지 확장제나 일부 스테로이드 제제나 가래가 심할 때는 거담제를 사용하긴 하지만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이럴 때 세포를 살리는 한방요법과 세포교정요법과 영양요법을 병행하면 증상을 호전시키는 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